까똑 까똑.
가장 처음으로 유리섬유 여과지를 건조기에 넣고 삼십 분 건조합니다. 건조기 온도는 여과지에 함유된 수분을 건조할 수 있는 백오 도로 맞춰야 합니다. 다음으로 건조된 여과지의 무게를 측정합니다. 부유물질은 여과지 무게에 영향이 크므로 정확하게 측정해야 합니다. 진공 펌프를 이용한 감압 여과 방식으로 시료를 여과시킵니다. 이 외에도 가압 여과, 자연 여과 방식을 통한 여과도 가능합니다. 앞서 언급했듯 여과지의 무게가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과지가 손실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유리섬유 여과지에 흡수된 물이 충분히 건조될 수 있도록 적절한 시간 건조시켜 주어야 정확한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건조가 완료된 유리섬유 여과지의 최종 무게를 측정합니다. 그 결과 부유물질은 삼 점 사칠오 피피엠으로 십 피피엠 이하인 수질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. 가장 처음으로 시료 오십 밀리리터를 분해병에 담은 후 알칼리성 과황산 칼륨 용액을 십 밀리리터 넣은 후 혼합합니다. 정답입니다. 알칼리성 과황산 칼륨을 넣어 시료 내 질소 형태를 엔오 쓰리 마이너스로 통일시켜줍니다. 고압 멸균기의 분해병을 삼십 분 동안 백이십 도로 가열합니다. 해당 과정에서는 멸균을 위해 적정 이상의 온도로 올려주어야 하며 백이십 도 이상에서는 화학적 성분이 변하므로 백이십 도의 온도 유지가 중요합니다. 고압 멸균 후 방랭한 시료를 여과시킵니다. 여과를 진행할 때 일반적으로 초반에 여과된 오에서 십 밀리리터의 시료는 버려줍니다. 여과된 시료에 이십오 밀리리터를 분취한 후 염산 오 밀리리터를 첨가해줍니다. 염산을 통해 피에이치를 이에서 삼으로 조정해줍니다. 이백이십 나노미터 파장의 자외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석영셀을 사용해야 합니다. 실험 결과 총 질소는 사 점 구팔공 피피엠으로 이십 피피엠 이하인 수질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.
시료 오십 밀리리터를 담은 비커에 과황산 암모늄과 황산 용액 일 밀리리터를 넣어준 후 혼합합니다. 앞선 용액이 십 밀리리터가 될 때까지 가열 연소를 진행해줍니다. 가열 연소를 진행할 용액에 페놀프탈레인 지시약 두 방울을 넣은 후 육 노르말 농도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주입하여 붉은색으로 색이 변하는 것을 확인합니다. 이후 황산 용액을 첨가하여 붉은색의 용액을 다시 무색으로 탈색합니다. 정답입니다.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으로 중화 반응의 적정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중성 상태의 용액에 증류수를 가하여 백 밀리리터로 만들어줍니다. 백 밀리리터 용액에 vanadate molybdate 용액 십 밀리리터를 주입합니다. 십 분 뒤 유브이를 통해 사백 나노미터에서 측정을 진행합니다. 정답입니다. 이 점 영에서 십 피피엠은 사백이십 나노미터, 사 점 영에서 십팔 피피엠은 사백칠십 나노미터 파장에 해당됩니다. 실험 결과 총해는 영 점 영사구 피피엠으로 영 점 삼 피피엠 이하인 수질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.
이번에 시험 잘 봤어?
어, 너 덕분에 엄청 시험 잘 봤어. 다른 것도 뭐 없어?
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대한토목학회를 검색해봐.
대한토목학회를 검색해봐.